안녕하십니까, 파파의 트레이딩 룸입니다. 팔월의 두 번째 주 팔월 팔일에서부터 팔월 십이일의 주간의 시장 흐름에 대해서 함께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간 약속한 바대로 유튜브 활동에 많은 열정을 담고자 하였으나 개인 역량의 부족 및 시간 제약 등으로 인해서 향후 그 노력의 배가는 있겠지만 다루는 범위와 그 주기성에 대해서 다소 매끄럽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사전에 양지를 구하고자 하오니 이해하여 주셨으면 합니다. 지난 팔월의 첫 번째 주는 주간 상승이 한 주간 더 이어지는 모습을 나타내었습니다. 이로써 연간 변동률은 나스닥이나 코스닥 공히 이십 퍼센트의 하락률 안쪽으로 어, 들어오는 모습을 나타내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의 변동 현황은 이 표에 나타난 바와 같습니다. 특이하게 관찰될 수 있는 점은 드디어 어, 일간이나 주간, 월간에 있어서 매도의 종목보다는 매수의 종목이 압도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었다고 하겠습니다. 각 종목별 변동 현황은 up down 삼각형과 노란 별표로 어, 별도로 표기해 두었으니 이를 참조하시면 될 듯합니다. 시가총액 상위군들의 티비비티에스 어, 판단 결과의 특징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간에 있어서의 전주 대비 소폭 약화가 있었지만 일간과 월간에 있어서의 큰 폭의 개선이 목격되고 있고, 어, 해당 어, 주간에서의 개선폭은 이 표와 같이 어, 정리되고 있습니다. 이로써 지난주에 시가총액 상위 열 개 종목군의 시가총액 회복 규모는 십칠 점 사조 정도이고 오 주 연속 회복하는 모습을 나타내었습니다. 주간 기준 미국과의 흐름상 동조화되는 모습이 계속되었고, 어, 도리어 상대적 탄력도에 있어서는 우리 시장이 어, 조금 더 우세한 모습을 나타내었습니다. 이로써 상승 인태라는 어, 판단이 지속 발현되고 있고 유지 중이다 라는 모습으로 어, 확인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군들의 티비비티에스 십구 주간의 시계열상의 변화 흐름입니다. 일간에 있어서의 큰 폭의 상승으로 영선 위로 올라서기 시작하였고, 주간에 있어서의 소폭 반락이나 영선 위에서의 반락이며, 특히 월간의 경우에는 관찰 이래로 최대의 개선폭을 나타내는 한 주간이었습니다. 따라서 하임이 아직도 비록 하락 속에 갇힌 중기적인 흐름 상태를 벗어나지 못했으나 연이어 칠, 구 주 만에 처음으로 삼 주 연속 주간 기준으로의 상승 가능성 잉태를 기록하고 있는 모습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주 대비 개선율에만 초점을 두고 볼 경우에는 이번 주말의 케이피지수는 이천오백이십삼 포인트 수준으로 전주보다는 소폭 더 큰 반등폭의 반등세, 즉 플러스 삼십이 포인트로 마감 개척되고 있는 것으로 도출되고 있습니다. 상승 방향의 탄력성이 지속 진행 중이다 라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월의 저항 및 상승 관점을 위한 관찰지수 표입니다. 이 표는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다만 현재 지수의 위치가 각기 한 주간이 지나면서 변동되고 있기에 그 모습을 이렇게 현재 지수라는 박스 수치로 표시해 두었으니 참조하셨으면 합니다. 이어서 팔월 둘째 주의 저항 및 상승 관점 주요 관찰 지수의 계산 도출 결과를 이렇게 표로 요약해 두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별도로 그림으로 표현된 부분이 누락되었으니 이 표의 수치들을 잘 기억하고 시장을 함께 관찰하여 주-, 하여 대응하심이 좋아 보입니다. 동일하게 팔월 둘째 주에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의 어, 주요 저항 및 상승 관점 지수의 요약표입니다. 이 표 역시 그림이 누락되어 있으니 어, 이 주차의 어, 상승 관점 잉태 최소 필요지수 등등에 관련하여서는 이 표의 수치들을 어, 잘 기억하여 어, 시장에 대응하심이 권고됩니다. 어, 이어서 이번 주의 결론입니다. 어, 시장 주변에는 여러 가지 어, 어지럽고 잡스러운 이야기들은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심정적으로는 그간의 상승, 어, 수주간의 상, 반등, 상승 반등 진행 흐름으로 짧은 조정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정이 있건 없건, 어, 조정이 있은 이후의 다시 상승은 물증으로 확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지금의 여건은 과거의 한두 달 전의 상황과는 훨씬 더 편하고 유리한 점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시장에 대응하심이 좋을 듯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